주의 놀라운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귀한 밤에도 큰 은혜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강사님 능력 가운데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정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7배나 더하여 주시고, 이 민족을 복음화시키기에 귀하게 쓰임받고 있사오니 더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건강도 지켜 주옵소서. 능력도 지켜 주옵소서. 이 귀한 자리에 참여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마다 해결해 주시고 질병마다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응답되게 도와주옵소서. 소돔 고모라의 의인 10명만 있으면 살았는데 이곳에 이렇게 수천의 의인이 있습니다. 이 나라를 살려 주옵시고 평화적인 통일도 꼭 이루게 도와 주시옵시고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평화적인 남북 통일 이루게 도와주옵소서. 1천만 회원들이 모집되어 정말 이 민족을 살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세상의 전쟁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공산정권은 무너지게 하시고 참된 민주주의가 꽃피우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 물러가게 하시고 성령의 밝은 빛만 비춰주게 도와주옵소서. 이 밤에도 큰 은혜 밤이 될 줄 믿사옵고 음으로 양으로 수고하는 손길들 많습니다. 아버지 아시지요? 저들에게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축복 주시고 아름다운 간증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영광의 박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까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에 또박또박 천천히, 조금 더우시더라도 저기요, 에? 좀 더우시더라도 부채 붙이지 마라. 왜냐면 사우나에서 부채 붙이는 사람 없잖아. 그지? 뭐 땀 빼러도 가는데 지금 여기서는 땀 빠지는 게 아니고 독 빠지는 거예요. 몸에서 독 빠지고 영혼 죄 빠지고 이 잡것들 싹 빠져나가게. 아, 그걸 못 나가게 막아버리면 되겠어. 그렇지, 그렇지. 자, 또박또박 읽어봅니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강사님 뒤에 두고 서론이 길면 결례요, 결례. 목사님 나오실 때 힘찬 박수로 환영하시도록 합니다.
할렐루야. 장경동 목사님 보고 일부를 먼저 하라 그랬는데 말이야. 어? 근데 <clears throat> 자, 주목 다 주시고 옆에 좌우에 다 같이 우리는 이겼습니다. 앞뒤로 다시 했어요. 우리는 이겼습니다. 와, 다 많이 오셨다, 많이 오셨어. 대전이 생긴 이후로 제일 많이 모였다. 이야, <clears throat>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이 예배하는 데가 어디냐면 그 유명한 국민의 부흥사 <laughs> 장경동 목사님 교회에서 지금 성령의 나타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카메라가 한번 비춰보세요. 얼마나 많이 모였나. 엄청나게 모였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되면 반드시 예수 한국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국을 다니면서 이런 집회하는 이유는 10월 3일이요. 10월 3일. 며칠이라고요? 10월 3일에 우리는 혁명을 하려고 그래요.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10월 3일 날 1,000만 명이 거기 모일란다. 1,000만 명. 아멘. 작년 3년 전에 10월 3일은 500만이 모였어. 500만. 근데 이것도 건국 후의 기록인데 이번에는 아예 1,000만 명을 모여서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확정 지으려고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오늘 밤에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나 <clears throat> 또 유튜브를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10월 3일 날 광화문 광장으로 와야 돼, 안 와야 돼요? 올 사람 손 들어봐. 올 사람 손 바짝 들어봐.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그러니까 그날은 거기에 오지 않아도 될 사람을 내가 발표하겠습니다. 첫째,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람. 그분들은 <clears throat> 유튜브로 참여하시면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부모님이 돌아가서 조상을 치르는 사람. 그거 두 가지 외에는 100% 다 참석해요. 할렐루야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이 망해요. 지난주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에서 무슨 법을 지금 올렸냐 하면은 대한민국 교회 해체법. 국회의원들이 79명이 서명을 했어. 혼이 떴어, 이 새끼들이. 여러분 보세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간지를 알아야 돼요. 더불어민주당은요, 목표가 뭐냐? 조선인민공화국이니까. 그게 아니면 누가 이런 짓을 하겠어요? 나는 처음에 안 믿어서 그 말을, 에이 설마 대한민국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아무리 야당이라도 그렇지, 아무리 주사파 정당이라도 그렇지, 교회 해체법을 만드는 데가 어디 있냐? 아니 보니까 이게 사실 확인이 되는 거예요. 어? 이러니까 나라 망한다 이거, 이러니까 나라 망한다 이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혁명으로 맞짱 뜨지 아니하면 한국 교회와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대의 희망은 여러분과 나밖에 없어. 아니 우리가 3년 전에 가뭄운동을 했기 때문에 정권을 교체할 수 있었거든요. 만약에 정권 교체 안 됐으면, 지금 만약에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 지금쯤 취임식하고 3개월쯤 지났으면 지금 이루어질 사항을 내가 말씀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첫째, 주한미군은 이미 철수됐습니다. 이재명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뼛속까지의 사상이 뭐냐? 주한미군 철수야. 그가 쓴 대한민국을 혁명하라고 하는 자서전이 있어요. 근데 이 자서전을 선거하기 위해서 다 걷어들여서 교보에서 책 다 압수해가지고 작전상. 근데 이걸 걷어들이기 전에 미리 이걸 이청 교수가 샀단 말이야. 사서 이걸 나한테 와서 줄을 치면서 보니까, 이야, 이재명 이 사람요, 보통 무서운 사람이 아니요. 아니 주한미군을 철수하면 돼, 안 돼? 주한미군 철수하는 즉시 대한민국은 끝이요. 주한미군이 철수되면 국방 문제가 문제가 아닙니다. 뭐냐? 제일 심각한 것이 뭐냐면은 달러가 다 빠져나가 버려요. 이 달러는 주한미군을 따라다녀요.
왜 우리나라에 달러들이 와 있느냐, 여기에 와서 지금 막 주식도 투자하고 우리나라 경제 전체 중에서 85%가 우리 돈이 아니야. 여러분이 하루에 밥 세 끼 먹었죠? 이 지금 밥 세 끼 먹는 이 실력이 우리 돈이 아니니까 외국의 돈이 한국에 와서 공장을 짓고 회사를 설립하고 그리고 주식을 투자하는 그 힘이 85%라고. 물론 우리나라도 외국에 투자한 돈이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전부 다 제하면요, 그래도 최소한 50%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이 전 세계 글로벌된 세상에서 만약에 주한미군이 딱 나갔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아, 미국은 한국을 지킬 의지가 없구나. 제일 빨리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 달러가 먼저 빠져나가. 이 주한미군을 철수하란 말이 이미 있기도 전에 그 사람들은 정보가 더 빨라버려요. 이재명이가 대통령 당선이 딱 되면 바로 그 다음날부터 이 달러들이 쫙 빠져나가 버리면 IMF가 오는 게 아니야. IMZ가 와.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모르는 거예요. 국민들이 멍청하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알아요? 1945년 8월 6일 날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어요. 알죠? 알기는 뭐 알아. 이제. 대전에서 뭐 그런 걸 어떻게 알겠어. <laughs> 그리고 3일 후에 8월 9일 날 나가사키에 원자탄이 터졌어. 알아요? 알기는 뭘 알아. 그때에 대한민국은 두 가지의 선택을 강요받았어요. 첫째, 이승만과 살래, 김일성과 살래. 딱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에 뭐 여운형, 김규식, 뭐 이동희, 박헌영, 나머지는 대상이 아니에요. 무조건 둘 중에 하나예요. 김일성과 살래, 이승만과 살래. 이것을 선택을 강요받았어. 그런데 대한민국은 그때 이승만을 선택했어요. 북한은 어디 선택했어요? 김일성 선택했어. 두 번째, 어떤 세상에 살래? 첫째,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에서 살래? 아니면 공산주의, 사회통제경제, 그리고 중국을 친구로 하는 조중동맹, 그리고 주사파 종교에서 살래? 이 선택을 강요받았는데 박수 세개 칠 준비해봐. 대한민국은 5,000년의 역사 중에서 가장 선택을 잘한 게 뭐냐? 그때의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북한은 공산주의를 선택했어요. 그 선택에 대한 결과 때문에 북한은 거지 나라가 됐고 대한민국은 자랑스러운 세계 10위권의 나라가 됐다. 이것이 여러분과 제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선택 한번 잘한 것 때문이야. 아멘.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는 대한민국에 하나님이 다시 한번 선택을 해보라 이거야. 너희들이 세계 경제 10위권의 나라에 사니까 기분이 나쁘냐? 떫으냐? 그럼 너희들이 다시 한번 선택의 기회를 줄게 해서 지금 대한민국은 또 한 번의 선택을 강요받는데 뭐냐? 지금 대한민국을 건국할 때에 남로당 박헌영 그 찌꺼기들하고 북한에서 내려온 주사파 찌꺼기가 붙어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을 다시 연방제 통일을 통하여 북한 같은 나라로 가자고 하는 거야. 가면 돼, 안 돼? 그 중에서도 더불어민주당이 그걸 주도하고 있는 거야. 연방제. 그 중에 대표가 누구냐? 바로 문재인 이 개자식이야. 그래서 문재인은 5년 동안 모든 한 일이 뭐냐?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의 연방제로 가는 그 일을 하다가 끝이 났어요. 반드시 문재인 이놈은 깜빵에 집어넣어야 돼요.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다시 내가 물어볼게요. 또 한 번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선택 기회를 줬는데 대한민국을 선택해야 돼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선택해야 돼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는 목사들까지도 이 병신 나까무라같이 생겨가지고, 아니 미치겠어. 내가 보면 특별히 소강석 같은 놈 말이야. 미쳐서 이 개자식이 말이야. 어? 그렇게 하면 돼, 안 돼? 내가 왜 소강석을 욕하냐면요, 이번에 지방자치선거에서 거의 다 자유우파가 이겼거든. 대전도 보니까 거의 다 이겼더라고. 뭐 구청장이고 뭐고 다 이겼는데 경기지사 하나가 졌거든. 요거 왜 졌냐? 소강석 때문에 진 거야. 불과 7,000표 차이밖에 안 나. 만약에 소강석 교회가요, 중립만 지켜서도 경기지사까지도 우리가 이길 뻔했어. 그 소강석 뿐이냐? 아니요. 목사들이 멍청해가지고 말이야. 역사 공부도 안 하고 말이야. 그 지들이 공부를 안 하려면 선지자 전광훈 말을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자, 이제 나머지 잔소리는 그만두고 하나님이 다시 한번 선택의 기회를 줬는데 이제 우리는 다시 대한민국을 선택해야 돼요? 인민공화국을 선택해야 돼요? 진짜요? 이 선택을 여기서 말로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정말로 다시 한번 선택해서 승리하려면 10월 3일 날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와야 돼, 안 와야 돼?
이거 안 오면요, 1000만 명이 모여야 돼. 안 그러면 대한민국 다시 해체된다고. 아멘. 그리고 <clears throat> 내가 설교하기 전에 마지막 부탁드리는데, 여러분 들어오시다가 전부 여기 저 기록하는 종이 하나씩 받았죠? 받은 사람 손 들어봐. 이건 뭐야? 안 받은 사람이 더 많잖아. 빨리 나눠줘, 빨리 나눠줘, 빨리 나눠줘. 그래서 요걸 전부 다 작성을 해서 이게 뭐냐면 전국의 1000만 조직이요. 1000만 조직. 뭐라고요? 1000만 조직 안 하면 두고 보라니까요. 내 말을 잘 들으니까요. 대한민국 없어진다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광화문 운동을 통하여 근대사에 큰 일을 해낸 게 뭐냐? 정권을 교체한 역사예요. 믿습니까? 그래 이번에 정권 교체한 것이 다 끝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해체되는 것이 5년 연기된 거야. 5년. 뭐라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5년 연기됐다고. 결국은 망해요. 이 상태로 가면. 완전히 이긴 것이 아니니까. 24만 표 차이로 이겼다니까. 5년 연기됐을 뿐이지요. 완전히 이긴 것이 아니야. 그래서 이번에 10월 3일 날은 5년 연기가 아니라 영원히 예수 한국, 그 다음 뭐요? 북한의 김정은 저놈을 다 없애버리고 노동당 정부를 해체버리고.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주먹 다 쥐어요. 옆에 좌우에 다 같이 우리 한번 해봅시다. 아멘. 그걸 위하여 우리가 성령의 나타남 집회를 하고 있는 거야. 믿습니까? 나라가 없는 교회가 있을 수 있어 없어? 국가가 없는 개인이 있어 없어? 나라가 없는 가정이 있어 없어요? 국가가 없는 직장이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므로 여러분은 순서의 싸움에서 이겨야 된다 이런 말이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 예수한국 복음 통일될 때까지는 전광훈 목사의 이 선지자가 하자 그런 대로 하기로 결심하시면 아멘 해봐. 두 손 들고 있어, 두 손 들고 있어. 누가 안 되는가 한번 보자고요. 무조건 전광훈 목사가 하자는 대로 하자. 니들도 할래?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얘들 보라고 손 다 들었어. 얘들 보라고, 얘들 보라고. 이러면요, 이건 자유통일 되는 거예요. 자유통일 되는 거예요. 아멘. 이야, 예쁘다, 예뻐. 웬 대전에서 이런 애들이 다 있냐. 전부 다 너 우리 집으로 가자, 니들. 우리 호적에 전부 전씨로 등록 다 해가지고. 그러면 너희 엄마 아빠가 삐져 지금. <laughs> 이야, 너무 기뻐. 얘들 한 거 박수 한번 해, 박수 한번. 할렐루야. 드디어 혁명의 불길은 불이 붙었습니다. 믿습니까? 참참 피 흘리신 손뼉 준비. 주 예수.